네, 선제 트레이더가 우승자가 되셨습니다. 1위는 선제 트레이더가 수상이 됐습니다.
자, SK바이오랜드 보겠습니다. 35,000원 지지력 깨지면 어디까지 빠지는 걸로 보면 되냐? 왜 빠진 놈도 뭐 잡게? <laughs> 잡으시려고요? <laughs> 우선 전반적으로 보면 얘네들은 월봉상에서 그림들이 굉장히 이쁜 형태로 흘러간 것 같죠? 쭉 보면 이렇게 해서 배팅 들어갔고 얘네들이 하단 보고 눌렸다가 매물대에서 지지력 된 애들 배팅이 쭉 들어갔는데 얘네들은 딱 채널에서 더 이상 보지 않고 물량을 확 빼고 있단 말이에요. 정확하게. 그쵸. 애초에 얘네들은 4만원대 저항 보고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36,000 정도 목표가 보고 있었을 거고요. 그래서 얘네들은 오버슈팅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장중에 4,000원 이상 반등 안 하는 걸로 보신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4만원대는 저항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래서 추가적인 그림들을 추가적으로 배팅해 놓고 끝나는 애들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수급은 외인들 누적들 수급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늘 뭐 개인들이 이제 털고 있는 건데 그렇더라도 그림 자체가 추가적인 그림을 보기엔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특히 뭐 지금 구조에서 얘네들이 버텨서 위에서 놀려면 제가 틀리게 봤다. 그래서 얘네들은 이걸 목표로 끝내려는 게 아니라 배팅 들어가서 retesting하고 얘네들 버텨보려고 한다. 선생님 네가 잘못 본 거다. 그럴 거면 얘네들이 멈춰서 여기서 아주 버텨야 되겠지만 물론 이제 배팅 들어가서 retesting 오니까 잠깐 튕길 수는 있다고 봐요. 근데 아마 몸통 구간 전고가도 넘어가기가 좀 많이 힘들 거라고 봅니다. 물론 뭐 이슈도 있고 뭐 장들도 뭐 양호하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이렇게 된다면 저는 저한테 얘네들 추가 배팅하라면 저희야 항상 이런 쪽에서 하겠죠. 추세 넘어간 애들 건들지. 얘네들 지지력에서 얘 배팅을 들어가서 1차, 2차 목표를 잡고 끌고 가지. 여기서 잡을 이유는 더더구나 없습니다. 어차피 튕길 자리들은 이 구간들 뛰어넘어서 배팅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차피 단가 물량들을 쭉 끌고 오는 게 단가가 아무리 좋아도 여기 근처일 거 아닙니까? 걔네들이 눌린 상태에서 뭐 얘네들 다시 뚫은 거 보려고 들어갈 이유 없고요. 우선 못해도 3만원대까지는 다시 열어놓으신 게 기술적으로는 맞다. 그리고 그게 마음 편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잠시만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종목이 굉장히 채널을 이쁘게 만들고 움직였잖아요. 그렇다면 어차피 가정이긴 합니다. 하지만 가정 그대로 우리가 맞는지를 보면서 싸우는 거죠. 그 가정이 통할지를. 자, 얘네들은 지지력들을 이렇게 대체적으로 받쳐냈고, 아마 여기서 어떤 저렇게 채널의 이쁜 모양은 거기서 교차되는 뭔가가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같이 탄 거라고 봅니다. 근데 크게 오차가 없죠. 물론 라인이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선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큰 채널과 단기 채널들이 교접되는 구간들이었기 때문에 쉽게 물량을 털 수 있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걔네들이 전고가를 못 지키고 빠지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전전고가까지 눌릴 가능성들이 굉장히 높겠죠. 얘네들은 굉장히 높을 거고, 지금 28,000원대까지 지지력들은 올라와 있지만 이렇게 된다면 어차피 여러분들이 볼 자리는 이 자리밖에 없습니다. 알겠죠? 튕길 자리도 이 자리고 매도 애들이 깨려고 내려온 자리도 얘네들 자리이기 때문에 3만원대 지지력을 보신 게 맞고요. 이미 중간에서도 힘이 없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래저래 좋은 그림들 단기간에 끊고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4만원대 안착한 거 보지 않습니다. 이해들 되시죠? 이래저래 저래보나 이래보나 얘네들이 미친듯이 뭐 매수 할아버지라서 날아가더라도 얘네들이 우리가 이렇게 불확실한 자리에서 잡아서 끌고 갈 이유 절대 없죠. 얘네들은 싸우고 싶으시면 3만원부터 2만원대 후반 지지력들 거기서 되돌림 34,000, 5,000원까지 되돌림이나 보시고요. 여기서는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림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애초에 저는 이렇게 봐요. 얘네들 돌파 구간이 22,700원대, 그러니까 장중에 얘네들 어차피 얘가 돌파하려고 배팅 들어간 거고, 그 다음에 돌파해놓고 안전하게 매물대 형성해놓고 배팅 쫙 들어간 거거든. 그럼 그림 끝난 거예요, 그냥. 애들.
물론 기술적인 조건으로 뭐 매도를 쳐야 되는 조건들이 딱히 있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애초에 좀 제 관점은 비슷하게 보신 분들은 목표가를 여기를 그냥 잡았을 거예요. 얘네들. 그래서 뭐 그 구조 이상 뭐 크게 안 봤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다면 분명한 이유가 있겠죠. 수렴에서 돌파해서 수렴 구간에 한 배, 두 배, 세 배, 네 배, 한 네다섯 배를 친 거예요, 이미. 그 다음에 정확하게 채널 구조에서 멈춘 애들이고. 그렇죠. 그리고 아래 지지력들 있고. 그러면 걔네들 중심 구간들이 이래보나 저래보나 매물대는 어차피 이 구간들이야. 맞습니까? 너무 그림들 그냥 수학적으로 이쁘게 움직이고 있잖아. 그렇죠. 미대생들 그리는 것처럼. 그래서 테스트하러 밀리는 또 매수 애들은 얘네들 지지력에서 위에서 입질, 입질, 입질은 들어갈 수 있겠지만 어차피 얘가 깨질 수 있냐 없냐 지지력에서 막판에 싸울 거란 말이야. 그래서 좀 여유 있게 놔두신 게 낫고, 아무리 못하더라도 분할 매수를 하고 싶다 하지 말라는 이야기야. 근데 혹시라도 본인이 관점이 다르다 그러시면 31,000원대부터 2,000원대 안에는 단가가 맞게끔 싸우셔야 된다 이 이야기야. 그리고 여러분들 하지 마시고 굳이 이 종목도 관심 많다 그러면 3만원대 지지력부터나 들어가세요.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5차 잡아낼 수 있는지 좀 봐볼까요? 쟤네들은 저항 보고 빠진 애들이어서 나 매도 칠게 이러고 빠진 애들은 아니라고 봐요. 그런 뉘앙스 없고 정확하게 31,050원 봅니다. 여러분들 31,000원대부터 들어가세요. 거기서 멈출 것 같으니까 31,000원 찍으러 온 겁니다. 3만원이 아니라 개 찍으러 온 거네요. 보니까 45,000원 저항 받았고, 저항 받아서 밀렸기 때문에 이제부터 40,000원대가 저항일 거고 31,000원까지 빠진다. 반등 되돌림 보실 분들은 31,000원에서 1차 34,000원까지 노리는 거, 이거 단타나 하신다. 이해하실 분들은 이게 답니다. 그래서 예상 경로는 여기 치고 나서 보합되는 애들. 그리고 31,000원을 31,000원이니까 30,000원대 깨고 내려오는 애들은 조심하세요. 혹시라도 얘는 31,000원 지지력 받아야 되는 애들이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 그림은 그냥 여기서 혼조세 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31,050원. 한 그냥 31,000원 뭐 그거 오찬지도 모르니까.
답변 됐습니까? 31,000원대까지 밀린다. 결론은. <laughs> 겁나 이야기가 <laughs> 겁나 길어졌어. 결국에는 overshooting 날리고 그림 이쁘게 만들고 다시 목표가 무너뜨린 상태에서 다시 보합된 애들이다. 보합 이렇게 뛸 애들이다. 그림 다 끝났다. 이상입니다. 이거는. 그리고 종합지수 좀 한번 봅시다. 우리 종합지수 얘네들 채널 상단부에서 눌리고 있죠. 그래서 아마 중심지 지역일 거야. 얘네들이 또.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채널로 그대로 계속 유지하면서 놀고 있죠. 애들은. 그래서 방향 막 난다 해서 뭐 추격하는 장들 안 좋습니다. 회선 쪽도 지금 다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방향을 추격하는 싸움 장들은 아니다. 반등을 마무리할 수 있냐 없냐를 보는 거라서 차익이 한 번씩 나오고 또 다시 시도하고 뭐 이런 애들이기 때문에 보합권 매매 전략을 펼치시라.